자, 안녕하십니까. 반갑습니다. 자, 오늘 제가 가져온 거는 완전히 똥손도 맛있는 커피를 내릴 수 있게 해주는 기구 미스터 클레버입니다. 자, 이놈 굉장히 편하고 가격도 합리적입니다. 자, 이 클레버는 일, 이인용이 있고 뭐 삼, 사인용이 있거든요. 제가 들고 있는 이놈은 일, 이인용 삼백 밀리리터 사이즈입니다. 삼, 사인용은 한 오백삼십 밀리리터 정도 된다 라고 제가 알고 있습니다. 저는 오늘 삼백 밀리리터짜리로 커피를 내려볼 건데요. 이 일, 이인용짜리 기준으로 가격이 만 팔천오백 원입니다. 만 팔천오백 원이면 사실 어, 한번 구입할 만하거든요. 자, 그러면 이놈 어떤 원리로 작동되는지 살펴보도록 하죠. 자, 먼저 이놈 외관을 보면 이렇게 플라스틱 같은 소재입니다. 어? 이 뜨거운 물로가 커피 추출할 건데 그냥 플라스틱이면 환경 호르몬이 나오는 거 아이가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얘는 비피에이 프리라고 해요. 윗부분에 뚜껑이 있어요. 이거는 뚜껑으로도 쓰고 이렇게 받침대로도 사용하더라고요. 그리고 이 본체, 이 생긴 형태를 보시면 칼리타 혹은 멜리타와 좀 비슷한 느낌으로 생겼죠. 그렇기 때문에 필터를 사용할 때도 칼리타나 멜리타 필터를 쓰면 얼추 비슷하게 다 맞습니다. 자, 그리고 이 클레버의 핵심 구조는 이 안쪽에 있는 요 놈이거든요. 요 뭔가가 깔딱깔딱 하는 거 보이실까요? 들썩들썩 하고 있죠. 이 들썩들썩 하는 게 요거가 왔다 갔다 할 때 안에 밸브가 들썩들썩 하는 거거든요. 자, 그러니까 얘가 일반적으로 이렇게 서 있으면 밸브는 닫혀 있는 상태가 됩니다. 눌러지게 되면 밸브가 열리면서 안에 커피가 밑으로 쏟아지는 거죠. 자, 여기다 물을 한번 부어 볼게요. 물이 안 빠지고 딱 고여 있을 겁니다. 자, 근데 이놈이 이런 잔 위에다 올라가게 되면 밸브가 딱 열리면서 물이 쏟아져 내려와요. 굉장히 간단한 구조죠. 자, 그러니까 결국 이놈은 여기에다가 커피 가루랑 물이랑 적당한 비율로 넣고 커피 성분을 우려내다가 요런 잔 위에다가 올려서 커피 가루를 분리해내서 마시는 그런 간단한 원리입니다. 그래서 이 클레버 같은 경우에는 커피를 내리는 바리스타의 손을 별로 안 타는 기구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. 그렇기 때문에 커피 입문자들이 굉장히 많이 쓰는 추출기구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. 저 역시도 예전에 커피 처음 배울 때 커피의 약간 변수들을 공부하려고 요 놈을 많이 썼던 기억이 있거든요. 자, 그러면 커피 추출을 한번 해볼 건데요. 자, 일단 먼저 필터를 넣어 줄 건데요. 자, 필터 모양을 보시면 요런 모양으로 생긴 필터를 쓰시면 됩니다. 저는 일, 이인용짜리 클레버를 쓰기 때문에 이 필터도 투컵용으로 준비를 했어요. 필터 밑에랑 옆에랑 접어주고 넣어서 종이 냄새를 빼기 위해서 한번 rinsing을 해줄 겁니다. 자, rinsing을 할 때는 이렇게 잔에 바로 올려놓고 물을 부어주시면 됩니다. 자, 이렇게 필터를 한번 씻어주고 원두를 넣어 줄 건데요. 지금 제가 사용하는 거는 콜롬비아 싱글 원두입니다. 사실 이 원두로 클레버에 추출하기는 처음이에요. 그래서 저도 이게 어떻게 나올지 잘 모르겠거든요.
추출을 한번 해보고 여기서 약간 변형을 이렇게 저렇게 좀 좋겠다 이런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분쇄도는 핸드드립보다 조금 더 거칠게 분쇄를 해왔습니다. 아무래도 물에 넣고 우려내는 방식이다 보니까 핸드드립하고 똑같이 했을 때는 조금 많은 성분이 나오는 것 같다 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. 그래서 조금 더 거칠게 분쇄를 해봤어요. 자, 원두가 지금 십오 그램 들어갔는데요. 물의 비율은 원두의 열다섯 배를 넣어 볼 생각입니다. 커피가 십오 그램이니까 물은 이백이십오 그램을 넣으면 되겠군요. 자, 이 클레버 추출할 때 핸드드립처럼 뜸들이기라는 과정을 거치는 분도 있고 안 거치는 분들도 계시거든요. 저 같은 경우에는 최대한 쉽게 하기 위해서 그냥 뜸들이기 없이 바로 추출을 진행해 보도록 할 겁니다. 한 방에 물을 이백이십오 그램 넣고 이 분 삼십 초 정도 놔뒀다가 바로 분리를 할 거예요. 저는 뭐 뺑글뺑글 돌리면서 붓고 있지만 뭐 그냥 이래 막 부어도 상관없습니다. 그냥 막 당기는 대로 막 부으시면 돼요. 오케이. 이 다음에 얘들이 다 섞이게끔 한번 싹 젖어 줄 겁니다. 종이 필터를 긁어버리면 종이 필터가 찢어지는 경우가 있거든요. 그렇게 되지 않게 조심하세요. 종이 필터 긁어갖고 재즈 뿌면 나중에 커피를 분리했을 때 이 커피 찌꺼기가 다 따라 나옵니다. 자, 다 젓고 나면 뚜껑을 덮어서 온도가 손실이 안 되게 해주세요. 지금 사용한 물의 온도는 구십삼 도를 사용했습니다. 자, 이 분 삼십 초가 다 돼가네요. 살살 저울에서 내려놨고 이 분 삼십 초입니다. 자, 저는 끝까지 물을 다 빼진 않고 약간 이렇게 지금 커피가 드러나기 시작했을 때 요때 끝을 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굉장히 쉽게 추출이 끝났습니다. 맛 한번 볼게요. 음, 네, 앞이 하나도 안 보입니다. 자, 지금 제가 계속 이걸 마셔보면서 느끼는 거는 전체적으로 만족스러운 커피입니다. 일단 밸런스도 잘 맞는 것 같고 단맛이나 산미도 제가 원하는 대로 은은하게 잘 올라오고 있습니다. 다만 조금 아쉬운 거는 제 개인적인 입맛으로는 좀 더 진해도 괜찮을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이 들어요. 자, 그렇다면은 요 놈을 좀 더 진하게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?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거든요. 일단 저는 이 분쇄도를 핸드드립 분쇄도보다 조금 더 거칠게 분쇄를 했습니다. 그 분쇄 입자 자체를 조금 더 곱게 핸드드립 정도로 맞춘다거나 핸드드립보다 좀 더 곱게 맞춘다면 더 많은 맛이 나오면서 더 진한 느낌이 들 거예요. 아니면은 투입된 원두의 양이 십오 그램이 아니라 십육 그램 혹은 십칠 그램 정도 투입을 한다면 더 진해질 겁니다. 반대로 투입된 물량을 이백이십오 그램이 아니라 더 작게 넣어버린다면은 또 진해지겠죠. 아니면 우려내는 시간을 저는 이 분 삼십 초로 했는데 이 분 삼십 초보다 더 길게 가져가도 진한 맛이 나올 수 있을 거예요. 하지만 제 경험상 추출 시간을 나는 진하게 할 거야 라고 하고 너무 길게 가져가 버리니까 잡미가 나오는 경우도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차라리 커피 투입량이나 물량을 좀 조절해서 농도를 맞추는 편입니다. 자, 그러면 이 클레버 청소는 어찌 하는데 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. 그냥 위에 필터 이거 딸랑 들어갖고 버리면 됩니다. 자, 그러고 이놈은 물로 씻어주면 됩니다. 어, 저 같은 경우는 퐁퐁으로 한번 씻어보니까 퐁퐁 냄새가 약간 남아있는 느낌이 있어서 그냥 물로만 깨끗이 헹궈주는 편이에요. 자, 오늘 이렇게 미스터 클레버 사용해 봤는데요. 보신 대로 굉장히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추출기구입니다. 뭐 가격도 만 팔천오백 원이면 한 번쯤은 사볼 만하죠. 저도 커피 공부를 처음 할 때 이 클레버를 통해서 여러가지 커피에 대한 재미를 느꼈습니다. 오늘 제가 추출한 이 추출 레시피는 원두에 따라서 굉장히 다르게 표현될 수도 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사용하는 원두에 따라 약간씩 추출 레시피를 계속 변경을 하면서 시도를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자, 그러면 이 클레버로 맛있는 커피를 즐기시길 바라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빠이빠이.